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자, 초반 아이템은 네, 이 포션 사볼게요. 도란링 이 포션. 저는 이템을 거의 고정으로 갑니다.
우와, 어지러워.
왜 그러냐면은 초반에 주문력과 주문력은 둘째치고 제일 중요한 마나 회복이 붙어있기 때문에 어, 적 유닛을 설치하면 마나가 다
맞다!
소환사의
회복됩니다.
보라색 만났어.
이게 완전히 꿀 스탯입니다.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것 때문이라도 가야 됩니다. 라인, 룰루 라인전은 아직도 괜찮나요? 네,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어우, 이슬!
네.
참견하긴!
룰루 라인전은 어, 약하다고 보긴 힘들어요. 어이구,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제이스 도란검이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이구, 오, 풀 몇 개 빠졌어 우리. <laughs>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풀 좀 많이 빠진 것 같은데 하나? 어, 누구였지? 케이틀린 빠졌죠 아마. 케이틀린이 빠졌을 거예요. 룰루 라인전은
깽깽이 발로 갈까요?
어, 상, 중, 하로 보면은 지금은 거의 한 중 정도는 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금방 가요.
중이라 하면 초식 이제 조금 파밍하는 챔피언들은 씹어먹을 수 있고요. 육식 챔피언들은 사려야 됩니다. 신드라, 르블랑 이런 애들한테는 좀 사려야 돼요. 대신에 이제 뭐 아칼리, 탈론 이런 애들한테는 초, 걔네들은 초반이 힘든 챔피언들이잖아요. 그런 챔피언들한테는 좀 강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보라색 만났어.
룰루가 top으로 가는 이유도요. 어, top에는 근접 챔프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룰루가 신나게 때려줄 수가 있어요. 그에 비해서 미드는 사거리가 긴 챔피언들이 많죠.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일단은 때려줍니다. Q로 한번 때려주고요. 저도. 안돼, 내 씨에스.
제대로 놀려주마.
아, 안 먹어지네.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지금 룬을 되게 방어적인 룬으로 들었기 때문에 어, 지금은 제이스하고 라인전에서 우위를 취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top 갈 때는 챔피언을 보고서 상대 챔피언이 어떤 건지, 어떤 게 나오는 건지를 이제 보고서 극딜로 갈지 아니면 방어로 갈지 결정을 합니다. 네, 바람 대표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지러워.
상대가 이제 이큐가 한번 재고 있겠죠, 이거.
아이고, Q 한번 긁어주고요.
퍼스트 블러드.
저도. 오, 퍼스트 블러드. 아무리 시비르, 아무리 시비르 대 케이틀린이라도, 아, 시비르와 케이틀린은 일단 케이틀린이 우위입니다.
깽깽이 발로 갈까요?
사거리가 너무 차이 나요. 먹고.
금방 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근데 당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오, 그래도 처치했어요 또. 지금 상대가 이블린 정글이기 때문에 라인을 좀 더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쉴드를 받고요.
어우, 이슬! 참견하긴.
이거는 그냥 안전하게 Q로 먹죠, 이건. 자, Q 하나 더 찍고요. 지금 밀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W를 찍지 않습니다.
금방 가요.
W는 라인전을 밀고 있어서 좀 도주할 필요가 있었을 때, 그, 그런 때나 좀 찍어주는 거예요. 아이고, 이거 때리지 말고 한 대 때리고.
어우, 이슬! 참견하긴.
아이고, 내 아까운 씨에스들 먹고요. 아, 이건 못 먹고. 자, W 찍어주고요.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라이즈 같이 이제 그 좀 사거리가 좀 비슷한 챔피언들을 상대로는 극딜을 가져도 좋습니다.
깽깽이 발로 갈까요?
근데 제이스 같은 경우는 사거리가 너무 넘사벽이고 딜 사이클이 너무 세요, 저쪽은. 네, 아프죠. 지금 목표는, 아이고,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안돼. 오, nice nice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땄고요. 와우, 더블 킬.
보라색만 났어.
빵태훈이 잘하네요. 지금 최우선 목표는요, 아이고, 뭐 이걸 맞아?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최대한 버티면서 천이백 원 플러스 알파를 모아가는 게 지금 목표입니다. 어, 지, 제가 가려고 하는 아이템은 지금 이제 카탈리스크, 지금 로아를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맛 좀 봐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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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에스가 근데 많이 차이 나네요, 이거.
우와, 멋져.
어. 자, 이대로 라인 하나 더 당기고,
어우, 이슬! 참견하긴.
텔레포트가 있기 때문에 피가 진짜 킬각이 나오겠다 싶으면은 그냥 집에 가주시면 돼요. 텔레포트의 장점은 라인전을 이기기는 힘든데 버틸 수는 있습니다.
금방 가요.
근데 아, 씨에스 이럴 수가. 요거 아마 파괴되면은 바로 이 Q가 안 날아오나?
크다 커.
날아오죠?
진짜 크네.
자, 이거 잡고, 자, 천백 원 모았어요. 안정적으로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
맞다. 보라색만 났어.
룰루의 딜교는 이 Q를 통해서 미니언과 함께 딜교를 거는 게 목적인데요.
무지개 총공격이다!
자, 피해주시고 상대 제이스가 어, 와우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 제이스가 저보다 사정거리도 훨씬 길고 딜 사이클도 훨씬 세기 때문에 저는 지금 딜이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집에 가서 카탈리스크 포션, 자, 그리고 라인 먹기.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자, 먹고요. 먹고 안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자, 집에 갔습니다. 제이스. 자, 빠르게 라인을 밀게요. 먹고 자, 빠르게 밉니다.
깽깽이 발로 갈까요?
텔레포트가 빠졌어요. 상대 제이스는 점하고요. 어이쿠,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금방 칠 레벨이 되기 때문에 자, 라인 한번 밀고요. 여기서 다시 Q
어지러워.
Q 한번 더 찍고 상대는 이제 연운이죠.
공격 회피!
제이스가 지금 딜로스가 나오는 구간이에요. 핑크 와드가 없어가지고 아이고 이상하게 막았네. 버티면 됩니다.
깽깽이 발로 갈까요?
버티면. 로아 룰루는 탑 로아 룰루는 버티면서 텔레포트를 이용해서 아군을 지원하는 건, 아, 아군을 지원하는 컨셉입니다.
금방 가요.
아이고 귀염둥이 한방. 어, 아프죠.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제이스의 딜은 진짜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마나 관리 힘든데 카탈리스크로 되나요? 카탈리스크가 마나 관리가 훨씬 잘 됩니다.
어우, 이슬!
네, 로아가 나오는 순간부터 그 마나 관리가 진짜 잘 돼요. 어우, 쉴드. 아하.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디서 오려고? 한 마리만 더 잡으면은 이제 렙업을 해서 체력하고 마나가 둘 다 회복이 됩니다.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카탈리스크의 장점은요, 라인이 좀 더 이제 잘 유지된다는 겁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라인 유지력이 올라간다는 점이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체력하고 마력도 회복이 되죠.
어지러워.
쉴드 찍어주고 평타 먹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피가 없어가지고 테, 텔레포트도 지금 쿨이어서 지금 좀 갈, 가기가 좀 애매하죠.
맞다!
텔레포트만 있었으면은 저걸 딱 가졌어도 되는데 Q로 같이 견제.
금방 가요.
지금 궁극기가 있기 때문에 제이스가 쉽게 못 들어옵니다. 자, 먹고요.
어우, 이슬! 참견하긴.
천육백 원이죠. 카탈, 그 로아까지가. 상대 제이스 미아가 top 미아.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한 번만. 아이고.
어, 진짜!
자, 못 때려요. 역시 노리고 있었죠. 제이스 노점화.
맞다!
궁극기가 빠졌기 때문에 이제 어우, 아파. 자, 이건 이제 집, 진짜 집에 가야 돼, 이거.
적을 당했습니다.
한 대 더! 나이스 샷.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이스 no spell. 템이 조금 아쉽게 나왔네요. 어, 백 원만 더 벌었으면 되는데 그래도 동기화전 했으니까 괜찮아요. 자, 로아에, 자, 신발에, 자, potion. Mana potion도 이제 필요 없고
학살 중입니다.
깽깽이 발로 갈까요?
포션 하나 더 챙겨가죠.
어망.
과연 다시야. 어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불치가 풀까지 써서 몸을 댔지만 결국에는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아쉽네요.
우와, 어지러워.
아, 씨에스, 나이 씨에스 씨에스. 아, 세 개는 챙겼다. 로아가 나오는 순간부터 이제 안 꿀립니다.
총공격이다!
근데 아직 로아가 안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살아주셔야 돼요. 쉴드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안되겠다. 아이, 아깝네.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와, 피했어 그거를. 나이스.
도저히 막을
어시 하나 챙겼어요. 나이스 샷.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오호 오호, 위험 위험 위험. 나한테 쐈네.
슝!
깽깽이 발로 갈까요?
자, 텔포 이, 이, 아이고, 안되겠다.
맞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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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보라색만 났어.
아, 취소. 가면 죽어요 지금. <laughs> 삼 인이었기 때문에 가면 죽어. 어, 빼고 있어서 위험용, 위험용. 어, 어.
제대로 놀려주마.
네, 위험용이야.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자, 쿨이 다시 돌아오고 있어요. 오호,
우와, 어지러워.
안돼, 나 어시 좀, 어시 좀 지나. Q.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금방 가요.
이거 위험한데? Top 지키러 가볼게요. 텔 백사십. 이렇게 해서 Q 먹고.
크다 커.
아예 아파.
진짜 크네.
저거 되게 빨라요. 저거 피할 수가 없어. 텔 백이십. 네, 무난히 먹고요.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여기서 제가 용 쪽으로 가지 않은 이유는요. 아이고, top 타워가 밀려버리면 용을 준 거하고 별 차이가 없어집니다.
어지러워.
네. Top 골드는 백 골드, 이것도 용도 한 백이십 골드가 그 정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top 타워를 잃고 용을 먹으면은, 어, 조금 효과가 그냥 피장파장이 돼버려요.
깽깽이 발로 갈까요?
좀 아쉽죠. 그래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맛 좀 봐라.
전장의 지배자.
와우, 잘하네요. 팔 대 <laughs> 거의 한 이분의 일 대도 아닌 수준이네요, 진짜. 자, 이제 로아가 나옵니다. 로아 나왔고요.
금방 가요.
로아 나왔고, 다음 아이템은 네, 기동력으로 가줄게요. 자, 포션 이제 핑크와도 저도 하나 사줬고, 기동력을 가주는 이유는요, 어, 일단 라인 복귀를 위해서입니다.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로, 룰루는 그 스킬 한계상 개수가 너무 약해요.
어우, 이슬!
딜, 그러니까 마관신을 올려도 그렇게 눈에 띄는 딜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그 유틸성을 더 올려주는 게 훨씬 더 좋, 좋다고 판단을 해서 저는 이제 기동력을 자주 가져주는 편입니다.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자, 먹고 궁극기 하나 더 찍고, 자, 피해주고, 자, 자이라 또 따이고.
맞아!
어?
보라색 맞았어.
안되겠다.
깽깽이 발로 갈까요?
이거는 자이라 죽었죠. 어? 안 죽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예, 죽었죠.
전장의 화신.
맞아! 보라색 맞았어. 넘어가!
와우, 잘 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쓸시형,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이 안쪽 warding 부탁드려요. 네, 텔포로 달려가게. 근데 일단 이건 미드가 터졌기 때문에
어우, 이슬!
거의 게임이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미드부터 밀었죠.
금방 가요.
제이스가 어, 백, 백이십칠 개 대 백사십칠 개 눈에 띄게 압도하는 성적이 안 나와서 지금 다른 라인이 다 터졌는데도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어떻게 지금 뭐 제이스가 할 게 없습니다. 라인전을 터트린 건 아니거든요, 제이스가. 스트로베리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자, 자, 좀 당긴 다음에 음,
우와, 어지러워.
탑 룰루가 이제 텔포를 들었을 때는 봇 상황을 계속 주시하면서 언제 갈 것인가, 그거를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오호. 자, 제이스는 밀쳐내기로 텔레포트를 끊을 수가 있으니까 네, 조금 이제 뒤쪽에서 텔레포트 각을 잡, 잡, 잡으면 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이슬!
지금 이블린이 은신갱이긴 한데 지금 너무 말려버려가지고 다른 라인이. 어, 랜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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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나?
우와, 어지러워.
와, 랜턴 랜턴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자이라가 잡았어.
어?
잡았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달려라 카타리나, 달려. Nice shot, triple kill.
깽깽이 발로 갈까요? 공격 개시!
자, 쉴드로 맞고 두 대까지는 견딜 수 있고 세 대 좀 아프고. 자, 파괴했죠.
파괴했습니다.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파괴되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제이스가 할 게 없습니다. 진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나 받고 빠집시다.
금방 가요.
야! 카타리나. 자, 자, 빠집시다. 용, 용 사십.
맞다! 보라색만 났어.
와우, 딜 봐. 안돼, 나 쉴드 하나만. 실, 쉴드 시 하나만.
잘 골라.
자, 살렸어요. 다행히. 나이스.
금방 가요.
궁과 E를 쓰면은 순간적으로 피통이 한 육백 정도, 한 칠백 정도 가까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놔줄래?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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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아, 아, 블루 필요하다, 내가. 용 떴고.
제대로 올려주마.
자, 먹고. 자, 갑니다. 블루도 먹었어요. 어어, 위험해, 위험해. 와, 서렌이네. <laughs> 네, 끝났습니다.
승리!